십오 강 사 번. 또 사람들은 종종 생각하기를 사람들은 종종 생각하기를 그 사람들은 그들이 실제로 이룰 수 있는 것, 이룰 수 있는 것 그 이상을 이룬다. 그리고 incur가 여기에서 cost를 꾸며주는 거야. 발생되는 모든 대가는 모든 대가를 사람들은 종종 생각한다. 아니, 다시. 발생되는 모든 대가가 있을 거라는 거를 사람들은 생각한다. 예상, 예상했듯이. 여기에서 as는 뭐뭐 했듯이. 이렇게. 자, 여기에서 end up ing, 묻지마 ing거든. end up ing. 결국 ing 하게 되다라는 뜻이야. 결국 ing 하게 되다. 다시 한번. 사람들이 종종 생각하기를 그들은 자기가 실제로 이룰 수 있는 것 이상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발생되는 모든 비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예상했듯이. 자, in reality, 현실에서 대부분의 많은 우리들은 fall short of, fall short of A 하면 A가 부족하다라는 뜻이야. A가 부족하다. short가 짧으니까 A가 부족하다. Our work goal, 우리의 일의 목표에 부족하게 된다. 우리의 일의 목표에 부족하게 된다. 그러니까 목표에 미치지 못하게 된다. 우리가 목표를 요만큼 세웠으면 이 정도밖에 못 가게 된다. 못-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험 공부를 할 때 열 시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목표를 잡았는데 뭐 일곱 시간만 하게 되는 거지. 그리고 budget 예산이고 overrun이라는 거는 초과야. budget 예산이고 overrun은 초과야. 그리고 예산 초과가 흔한 특징이다. 큰 public 프로젝트에서 발생하는 흔한 특징이다. 그러니까 목표가 있는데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은 첫 번째, 어, 아까 여기서 이야기했듯이 목표에 미치지 못해. 그 다음에 두 번째, 설상가상으로 예산도 초과가 돼. 노력도 못하고 돈도 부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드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얘는 이제 이 두 번째 예를 이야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예산 초과가 나와야 되겠지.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예를 들어서 완성되기로 예상되어 있었어. 천구백육십삼 년에 약 칠백만 달러 비용으로. 그러나 그렇게 완성된 대신에 그것은 끝났어. 십 년 이후에 돈도 어마어마하게 들었지? 자, such lack of realism, realism. 현실주의의 부족은, 이거 중요하다. 현실주의의 부족은, 여기서 말하는 현실주의의 부족이라는 건 뭐냐면 목표를 세울 때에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치를 판단을 못 하는 거야. 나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다섯 시간밖에 공부를 못 하는데 스무 시간 할 거라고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예산 초과. 예를 들어서 한 백억 들어가는데 한 십억 들어갈 거로 생각하는 거야. 이게 바로 뭐다? 이 두 가지를 뭐라고 한 거야? 현실 부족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현실 부족. 현실 부족. 자, 현실 부족은 without하고 not하고 같이 있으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빼면 with cost야. 그 말은 대가를 치르게 된다. 비용이 든다. 비용 없이는 오지 않는다니까 대가를 치른다. 이 말이지. 누군가의 목표를 충족시키기 위한, 이 단어 중요하다. 무능력은 inability 하면 뭐야? 무능력이야. 여기서 말하는 무능력은 뭐를 이야기하냐면 얘를 이야기하는 거고, 현실 부족. 무능력은 lead to, 결과를 가져온다. 결과를 가져온다. 어떤 결과겠어? 좋은 결과, 안 좋은 결과? 안 좋은 결과겠지. 그래서 disappointment, low self-esteem, and reduced than, reduced than social regard. 뭐 이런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그리고 또한 time and money, 시간이나 돈은 낭비된다. 뭐 하면서? 추구하면서. 뭐를 추구해? 비현실적인 목표를 추구하면서. 여기에 있는 ing, 붙임 ing야. 원래 어떻게 나오냐면 waste a ing 이렇게 나온 거거든. 근데 여기가 수동태로 쓰이니까 여기는 a가 앞으로 가니까 얘가 따라오는 거야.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 waste, spend, a, ing 이거하고 똑같아. 근데 여기 있는 ing는 붙임 ing야. 외워야 되는 거야. waste나 spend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ing가 나오는 거야. 해석을 할 때에는 A를 ing 하는데 낭비하다 쓰다 이렇게 해석하지. A를 ing 하는데 쓰다 낭비하다. 자, think of someone enrolling in a program of study. 어떤 스터디 프로그램에 enroll 하면 등록이지, 등록하다. 등록하다. 얘가 얘를 꾸미는 거고 등록한 누군가에 대해서 생각해 봐라. 이것도 디테일이네. 그럼 여기에서 이 사람은 능력치가 뛰어난 사람이겠어? 능력치가 부족한 사람이겠어? 부족한 사람이어야지. 어떤 측면에서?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시간하고 비용적 측면에서. 그 다음에 이 that이 오고 여기 to 전치사구가 여기까지 끌고 오고 is가 동사야. 그래서 that은 관계대명사야. 주격 관계대명사야. 여기 which를 써도 되지? 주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얘가 중요해. 얘가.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전치사구가 껴있기 때문에 이게 동사 자리인지 모를 수도 있어. 그래서 여기를 being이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에다가 수의 일치, 수의 일치 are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하면 여기 is는 저 스터디에다가 맞춰야 되거든. 스터디 프로그램. 그러니까 단수니까 is를 써야 된다는 거야. 그 연구 프로그램은 neutral observer니까 정상적인 사람인 거야. 중립적인 사람이니까 너무 지나치지도 욕심이 너무 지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중립적인 사람 눈에는 눈에는 그 프로그램은 is beyond his capability. capability라는 건 능력이야. 그 사람의 능력을 뛰어넘는 거야. 누가 봐도 그거는 걔가 못하는 일인데 자기만 할 수 있대. 그래서 여기서 이 단어 중요한 거야. 자, 이거는 디테일이기 때문에 이 앞문장에서 오는 내용이 여기에 와야 되는데 앞문장이 현실적인 사람, 비현실적인 사람. 비현실적인 사람이야. 그래서 여기에 beyond가 나와야 비현실적인 거지. beyond 말고 뭐 예를 들어서 under라던가 다른 전치사가 나오면 그건 현실적인 사람이 되는 거거든. 그럼 이제 맥락이 안 이어지겠지.
자, 이 문장 매우 중요하다. 자, 이 문장은 뭐냐면 원래 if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구문이었어. 근데 여기에 있는 뭐를 생략하면 if를 생략하면 동사 주어 컴마 주어 동사 이런 구문이 나와. 그래서 이 문장을 어떻게 하면 틀리냐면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하면 틀린 거야. 원래대로 고치려면 if를 끄집어냈든가 아니면 이렇게 도치시켜서 if 도치로 놔두든가. 그러니까 여기 보면 동사 주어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온 거거든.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여기다가 if를 쓰면 틀린 거야. 여기다 if를 쓰는 순간 he should라고 해야 돼. He should. If를 생략하는 조건으로 도치를 쓴 거거든. 만약에 그가 실패한다면 시간이나 돈의 엄청난 양은 낭비될 것이다. 이 현재 완료 수동태라는 거거든. 이거를 시험 문제에서 보통 현재 완료 능동태로 자주 써놓는단 말이지. 뭐 어떻게 예를 하면 되냐면 틀리냐면 have 다음에 waste가 오면 현재 완료 능동태고 여기에다가 have 다음에 been wasted를 쓰면 현재 완료 수동태야. 여기는 그러니까 been을 빼면 안 된다라는 거야. 왜냐면 주어가 뭐니까? 피행위자니까. 수동태를 써야지. 그리고 이러한 실망 때문에 그는 아마도 hesitant, 중요한 단어다. 뭐한다? 망설이다 라는 뜻이거든. 망설이는 형용사, 망설이는이라는 뜻인데 실망 때문에 그 다음에 좋아야 돼, 뉘앙스가 나빠야 돼? 실망했으니까 나빠야지. 그러니까 여기가 망설이는 게 나와야 돼. 근데 이 단어가 누구하고 연결되냐면 미래에 망설여. strive가 try하고 똑같은 말이야. try, 노력하다. strive. 노력하는 것이 망설여. 노력하는 것을 망설여. 그러니까 나쁜 거잖아. 뭐를 위해서? 다른 목표를 위해서. 다른 목표를 위해서. 이거 말고. 근데 그 목표는 진짜로 그의 능력 안에 있는 거야. 그러면 그의 능력 안에 있는 거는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망설이면 돼? 안 돼? 안 되는데 그렇게 과도하게 실패를 많이 하다 보면 사람이 주눅이 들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조차도 못하게 된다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단어 중요하고 여기에 있는 within이라는 단어 중요하지. 이 within은 아까 뭐하고 반대 개념이냐면 여기 beyond하고 반대 개념이야.
Beyond. Beyond는 넘어서라는 뜻이니까 넘어서라는 뜻이니까 자기가 못한다는 이야기고 여기에서 within은 안에서라는 뜻이니까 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 거지. 이 grasp는 여기에서 뭐라고 해석하는 게 좋냐면 능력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다. 능력. 위에 있는 단어로 보면 capability하고 똑같은 단어야. 자기 능력 안에 있는 것인데도 노력하는 걸 망설여. 망설여. 십육 강 일 번을 보자. 십육 강 일 번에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더글러스 아담은 아담스는 그의 공상과학 소설을 wrote, 썼다. 뒤이어 소설을 쓴 다음에 영화를 만들었는데 그 영화 이름이 The Hitchhiker's Guide to the Galaxy.
미리 했어요.
이건 했어?
네, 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그거 서로 성적 다른 학생 두 명 나와서
어 했지? 그러니까 나 연습하다가 많이 본 게 나오더라고. 그리고 내가 아까 물어본 거야. 이것도 헤드폰
했어요.
했지? 헤드폰 해가지고 고개 흔들으라고 해가지고 어, 세 개요 해가지고 했어.
세, 세, 세,
어, 그럼 결국은 두 개만 들어가, 더 들어가 있는 거네, 그러면? 그럼 세 개를 지금 한 거거든? 이거는 안 한 거 같지.
팔 강도 하나 안 한 것 같은데.
어?
팔 강.
십팔 강
팔 강은
이 번.
네, 그거 안 했어요.
안 했지. 십팔 강 보자. Once, 옛날에 내가 한 법학생을 인터뷰를 했단 말이야. 그 법학생은 매우 관심이 있었어. 일하는데 오직 어디에만? 그가 그의 이 proficiency라는 말이 효율성, 능률성인데 여기에서 자기가 잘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효율성, 자기의 효율성이니까 자기가 잘하는 거. 자기가 잘하는 분야. 그는 자, 그의 전문성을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만 일하는 거에 관심을 갖다는 말은 자기가 잘 못, 모르는 분야에서는 일 안, 안 하고 싶다고 그랬는데 어디에서? Mandarin dialect야. The Chinese language에. 중국어에서 만다리안의 방언에서의 자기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만. 이 사람이 중국말 잘한가 봐.
It was obvious to both of us. 우리 둘에게 명백했어. 이게 주어야. 이게 주어. 가주어, 진주어거든. 인터뷰는 인터뷰는 result in은 A라는 결과를 가져오다 라는 뜻이지. result result from은 A 때문에 라는 뜻이고, 그래서 result 다음에 in을 쓰면 뒤에 게 결과가 되고 result 다음에 from을 쓰면 뒤에 게 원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원인 결과에 따라서 in을 쓸 것이냐 from을 쓸 것이냐 전치사가 판단이 되거든. 그 인터뷰는 would not result in a job offer for him. 그에게 있어서 job offer는 이제 취직시켜주는 걸 말하지. 인터뷰 보는 거니까 job offer를 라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는다라는 건 우리 둘 다에게 명백했어. 왜냐면 우리는 중국말만 잘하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거든. 근데 자꾸 자기 중국말만 잘하는 것만 어필한단 말이야. 그래, 그렇지만 뽑을 필요가 없지만 뭔가 이제 전환점이 나오네. 그가 so A that B 구문이야. So A that B. 너무 A에서 B하다. 원인 결과. 그가 너무 열정적이어서 트레이닝하는 것에 중국어를 그리고 그의 일에 있어서 하나 판문점에 한국에서 판문점 한국에서 너무 열정적이어서 그것은 그렇게 열정적인 것은 결과를 가져왔어. 어떤 결과? 가장 긴 인터뷰 중에 하나라는 결과를 가져왔어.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인터뷰 중에. 원래 이제 안 뽑을 거면 빨리 끊고 딴 사람 해야 되잖아. 근데 아까 but 앞에 내용이 뭐였어? 뽑을 생각이 없어. 그런데 너무 길게 인터뷰를 했다라는 거야. 그 말은 뽑을 생각이 있다라는 느낌으로도 갈 수 있겠는데 한번 더 보자. 그는 열정적이었어. 나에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그의 관심사에 대해서. 그리고 나는 열정적이었어. 더 많이 그에 대해서 배운다라는 건 알아가는 거지. 알아가는 것에 열정적이었어. 결과적으로 그 둘 다 이렇게 열정적인 결과로 even though 주어 동사 하면 주어가 동사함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지. Even though even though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거든. 주어가 동사함에도 불구하고 주어는 동사한다. 이 sought는 어디서 나온 단어냐? seek에서 나온 단어야. 추구하다라는 뜻이지. seek는 아는데 seek의 과거인 sought는 모르는 애들이 꽤 있어. 자, 우리의 각각이 우리의 각각 아, 우리의 여기에서부터 어, 여기까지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우리 각각이 추구하는 목표가 목표가 우리의 각각이 추구하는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즉 우리가 안 뽑았어, 그 사람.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인터뷰는 stand out, 상징하다라는 뜻이야. 상징하다. 이 인터뷰는 나타내. 뭐로써? 가장 memorable한 인터뷰로서, 인터뷰 중에 하나로서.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건 인터뷰를 이야기하는 거야. 인터뷰. 인터뷰. S를 붙인 이유는 뭐냐면 one of 다음에 최상급 복수명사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S를 붙였다. 로서 상징을 한다. 즉 대표한다, 나타낸다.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리고 그것은 solely, solely라는 건 이제 only 뭐 이런 의미니까 그의 열정 때문이었다. 이 말인 거지. 그의 열정 때문이었다는 거야. 자, 여기에서 이 단어 중요한데 memorable, mem, memorable이란 말은 기억을 할 수 있는이란 뜻이거든. 근데 여기에다가 에이비엘이를 안 넣고 에이엘을 넣어. memorial이라는 단어가 있어. 그거는 뭐냐면 기념비적인. 야, 그 육이오는 한국 역사에서 획기적인, 기념비적인 어떤 사건이었어. 할 때 memorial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고, 기억에 남아. 그거는 memorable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이 두 단어가 음, 단어 선택 문제에서 왕왕 시험 문제 나오는 헷갈리는 단어. I have recommended him. 나는 그에게 couple of corporation, corporation 회사야. 회사를 소개를 해줬어. 그 회사는 어, 국제적인 부서를 가지고 있지. 이 사람한테는 이제 중국 쪽 그쪽이 적정을 하니까 그리고 나는 여전히 그를 keep in touch, keep in mind 하면은 마음속에 두다라는 뜻이야. Year later 뭐야? 세월이 지난 후에도 그를 마음속에 두고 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 한 단어만 이야기하라고 하면 뭐가 생각나야 돼? 한 단어만 생각하라고 그러면 열정이지. 열정이잖아. 열정. 능력이 부족해도 열정이 뛰어나면 우리 회사는 안 뽑지만 다른 회사에 소개, 소개시켜주는 거잖아. 열정이라는 단어가 떠올라야 된다.
친구들
어, 키워드가 열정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속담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자주 나오는데 속담이 뭐가 있을까?
첫인상이 첫인상이.
어? 첫인상? 인상하고 열정은 조금 거리감이 좀 있어 보이긴 한데 나도 속담이 언뜻 떠오르진 않더라고. 열정. 오케이, 여기까지.